저주받은 식습관, 사건 사고를 나열하는 것입니다. 채식주의입니다. 뭐지? 사람들이 막 풀을 뜯어먹고 있어요. 맛있어 보이는군요. 좀비 같네요. <laughs> 달려가는 거 좀 보세요. 예, <laughs> 좀비 같네요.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. 사람의 사정에 따라 고기 못 먹는 사람도 있을 테니까요. 채식주의는 항상 존재했다. 소금까지 거부했다가 영양실조로 죽은 교단이 있었어요. 있었어요 라는 거 보니까 이젠 없나 봐요. 다 돌아가셨나 봐요. <laughs> 채식주의에는 여러 종류가 있으며 <laughs> Flexitarian. 이게 무슨 채식주의야? 이거 다 먹는데? <laughs> 아, 이게 일반인이라는 거 아니냐? 뭐 어쨌든 사람들 사이에서 시끄러운 것이 아래쪽 비건입니다. 비건, 비건, 해조류 및 채소, 균류. 아, 요구르트 언저리. 비건을 하는 사람들은 여러 종류가 있겠으나 주로 동물들의 인권, 소위 동물권을 신경 쓰는 부류가 많다고 합니다. 근데 이런 거 아닌 사람들은 어떤 이유일까요? 이런 거 아닌 사람들은 이런 이야기는 워낙 많이 들어가지고 이제는 별로 신경은 잘 안 쓰이고, 뭔가 다른 이유는 뭐가 있을까? 종교적 이유? 종교적 이유. 종교적 이유는 뭐 알레르기? 거부 반응. 그러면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. 알레르기는 못 먹는 거지 안 먹는 게. <laughs> 아, 맛이 없어서. 그렇게 느끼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네요. 확실히. 환경운동? 환경운동 약간 이런 느낌인가? 아, 그러니까 동물들의 인권은 상관없어. 그런데 이제 동물들 키우는데 너무 환경이 많이 무너진다. 이런. 이건 멋대로 남의 돼지 농장에 침입해 점거. 나오라고 명령했는데 안 들음. 뭐야, 차가 뒤집어져 있네. 빡친 주민들, 동물 단체놈들 차 다 뒤집어 엎고 그 앞에서 바베큐 파티. <laughs> 근데 뭐가 됐든 이거는 뭐 비건 뭐 그런 채식주의의 문제가 아니라, 그죠? 그냥 그걸 이제, 그죠, 강요하는 사례. 뭐가 됐든 강요는 뭔가 못됐죠. <laughs> 언제나 언제나 강요에서부터 모든 그 이상한 부분이 많이 이제 돌아가죠. 그러니까요. 사람이 모이면 단체가 되면, 그죠? 저도 간혹 얘기하는 거지만 이제 뭔가 믿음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별 생각이 없는데 그게 사람이 많이 모이면 거기서부터는 실패한다라고 봅니다. <laughs> 거기서는 실패한다 같은. 동물을 착취해서 나온 결과물을 모해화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트위터를 개발하는 데 들어간 전기가 지구에 엄청난 학대를 가해서 얻어지는 거랍니다. 지구를 착취해서 나온 결과물을 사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논비건이 어디서 입을 놀려? <laughs> 야, 참 이 당당한 태도가 그 사람들을 화가 나게 만드는 것 같아요. 다 총으로 쏴 죽여야 됩니다. <laughs> 히틀러가 채식주의를 한 부분은 맞는 거고 세종이 육식한 게 비판받을 만한 건 맞는 거야. <laughs> 충분히 오래 살았을지도 모르는 사람이 성인병, 당뇨병으로 고통스럽게 죽었습니다. 채식대.
우리도 비건데이 생겼던데. 조용히 해. 우린 그냥 급식이 채식이라고. 그냥 돈 아낀다고 비건이라고 핑계를 대기도 합니다. <laughs> 무슨 느낌인지 알죠, 이거? 이거 약간 그죠? 아, 실제로는 다른 이유가 있지만 그냥 이제 이 단어를 갖다 붙여가지고 좀 그럴듯해 보이는 그런 느낌. 기근 <laughs> 체험이. 아, 완벽하지 않은 채식이라도 지속할 생각입니다. 고기 성애자였던 이 씨는 그간 동물권을 보호를 외치면서도 선뜻 고기를 끊지 못했다. 스스로의 모순적인 모습 때문에 종종 자괴감을 느꼈다. 비건 지향적인 영향력에 대한 글을 직접 접한 후 불안전한 채식에 도전하게 됐다. 불완전한 채식, 비덩주의. 고기를 덩어리채 먹지 않는 채식 방법이다. 한국식 채식주의를 말한다. 와, K 채식주의. 육안으로 구별 가능한 고기는 거부하되 고기 육수로 끓여낸 국물이나 양념은 섭취하는 채식주의를 일컫는다. 살아있는 돼지를 육수로 끓여낸 다음에 이제 빼내면은 살아있나 봐요. 그죠? <laughs> 아, 본인 죄책감만 덜어내는 방식 아니냐고요? <laughs> 그렇게 세게 찌르면 뭐라고 해요. 아시겠습니까? <laughs> 어? 혼난다고요. 예. <laughs> 다 알고 있어요. 다 알고 있지만 굳이 말로 안 하는 것뿐이에요. 예? <laughs> 아시겠어요? 확인사살 범주. 비덩주의. 비덩주의는 다른 엄격한 채식보다 식단의 선택폭이 넓은 편이라 비건을 도전하는 것보다 쉽다며 육안으로 구별 가능한 고기는 최대한 먹지 않고 김밥이나 비빔밥류처럼 육류를 뺄 수 있는 요리는 미리 빼달라고 요청한다. 다만 너무 잘게 다져있는 고기는 그냥 먹는 편이다. 아. <laughs> 이건 사실 비건이 아니라 저 표를 따지면 그냥 고기도 먹는다는 제일 낮은 단계 채식주의입니다. 에이, 일반인 아니라잖아요. 아, 뭐야, 나도 채식주의자였네. <laughs> 어? 나도 채식주의자였잖아. 여러분도 채식주의자였네요. 아, 우리 모두 환경을 선택 잘 그, 어? 모두 환경을 잘 생각하고 있네. 누가 이제, 아니, 왜 햄버거 가게 들어가세요? 그러면서 뭐라 그러면, 아, 저는 채식주의자예요. 그러면서 이제 그 채식주의자 단계 뭔지 아시죠? 저도 이제 뭔가 그런 이제 점점 이제 그 줄여 나가는 채식주의자예요. 그리고 이제 들어가가지고, 여기 그 비프 스튜 하나랑요. 그 다음에 그 뭐야, 저기 미디엄 레어로 하나 갖다 주세요. 뭔지 아시죠? 소 한 마리. <laughs> 여기 시키시고, 아, 저 채식주의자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가십시오. 네, 소 한 마리 세트랑 <laughs> 네, 아직 줄여가는 중이라고 그죠? 얘기하면 충분히 넘어갈 수 있습니다. 비건은 아주 불안정한 식습관이다. 그래도 뭔가 이제 잘 있지 않을까요? 뭔가 안정된 식습관이. 그러고 보니까 요새 그 인공육이라고 해가지고 그런 고기들도 그런 식품들이 생각보다 이제 그 시장이 좀 커지나 보더라고요. 근데 먹어보니까 맛없대. <laughs> 맛이 없다 그러더라고요. 그냥 저희 어디더라, 공중파에 나왔는데 KBS였나 뭐 어디였나, 저희 기자단이 먹어봤습니다. 4명이 와가지고 이렇게 앉아가지고 먹는데 이렇게 입으로 들어가자마자 얼굴이 약간 일그러지더니 이제 좀 먹기 시작하다가 이제 아, 호기심에 한 번은 먹어볼 것 같은데요. 안 먹을 것 같아요. <laughs> 굳이 사서는 안 먹을 것 같아요. <laughs> 이런 이야기 하기도 하고. 아, 근데 긍정적인 부분도 있었어요. 뭐냐면은 약간 좀 향이 강한, 고기 향이 좀 강하게 나는 그런 음식 있잖아요. 좀 상쾌한, 뭐야, 브리또인가 뭔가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, 뭐, 예, 뭐 그랬는데 이제 거기에 그 뭐였죠? 그 가짜 고기를 넣으니까 개고기를 넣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좀 향이 좀 적어가지고 고기 향이 좀 적어가지고 좀 어울린다라는 그런 이야기도 있었습니다. 개를 붙이니 이상하다고요? 개는 가짜라는 뜻입니다. <laughs> 개고기. 6년간 완전 채식 영상을 올리며 유튜브 250만 구독자. 그런데 얼마 전 인도네시아 여행 영상에서 몇 초간 생선을 먹는 장면 포착. 난리남. 영상 내용. 생리불순 만성빈혈, 갑상샘 호르몬 불균형, 칸디다증. <laughs> 의사의 권유로 2달 전부터 달걀과 생선을 먹기 시작했고 증상이 나아졌다. 채식주의자였고 채식을 하면서 운동으로 얼마나 근육을 키울 수 있는가. 운동하는 영상과 채식하는 영상, 일상 브이로그 위주로 올리던 청년. 근데 영상 조회수도 안 늘고 구독자 수도 늘질 않아가지고 돌연 본연의 채식 그만두고 육식하겠다 선언. 정크푸드 폭식하는 먹방을 하게 됨. 점차 영상은 기괴한 쪽으로 흐르게 됨. 음식을 부시거나 던지거나 울거나 소리치거나. 아, 이거 좀 보십시오. <laughs> 흑화했어. 아이고, <laughs> 아이고, 이렇게 위험하구만. 모두들 채식주의를 합시다. <laughs> 아, 이것은 약간 <laughs> 조회수는 못 참지. 아, 그죠. 채식주의고 나발이고, 그죠? 통장에 돈이 꽂히는 걸 보니까 이제 참을 수 없었던 거죠. 햄버거를 부셔버리고, 그죠?